저번에 어떤 형님한테 열매를 받고 주먹 사나이에서 양아치가 돼버린 베이컨. 나는 절대로 강해질 거야. 오, 이 스킬은 흑오룡 드래곤이 나오는군. 좋았어, 이 스킬은 이제부터 응아니아 레비오사다. 뭐야, 나 왜 한방임? 아니, 이건 예상 못했는걸? 응아니아 레비오사. 그렇게 베이컨은 죽이고 나니? 와, 이건 그 전설의 검. 옛날 생각이 나는군. 좋았어, 이걸로 저 비둘기 녀석을 없앨 수 있어? 응아니아 레비오사. 난 꼭 해적왕이 될 거야.